요 등식이 x에 관한 항등식이야. 요거 풀기 위해서 x-b를 이렇게 t로 치환하겠어. 여기 x-b를 t로 치환하면 여기서 x에 관한 항등식이 t에 관한 항등식으로 바뀔 뿐이야. 이때 x는 t 플러스 b라고 쓸 수 있으니까 요 식은 x자리에 t 플러스 b를 대입하면 t 플러스 b의 제곱 마이너스 t 플러스 b 마이너스 2 이렇게 바뀌고, 오른쪽은 at의 제곱 더하기 도시가 나오네. ct 이렇게 나온다는 거야. 자, 좌변 전개하면 t제곱 플러스 여기 2b 마이너스 1에 t 되고 상수항이 b제곱 마이너스 b 마이너스 2 이렇게 나와. 요 값이 지금 at제곱 더하기 ct랑 같기 때문에 처음에 요 상수항이 오른쪽에 상수항이 0이란 말이야. 이쪽이 0이 돼야 돼. 자, 그럼 요거 인수분해하면 b마 2, b 뿔 1, 요 놈이 0 되니까 b값은 두 개가 나와. 그런데 문제 조건에서 b가 양수라 그랬기 때문에 b값은 2가 되는 거 알 수 있고, 또한 계수 비교에 의해서 여기 t제곱 계수 1이네. a값 1인 거 그냥 알 수 있고, 또 하나 여기에서 t의 계수가 2b-1이고 b값이 2이기 때문에 이 값은 3이 돼. B에다 2 대입하면 3 되고, 그것 때문에 우리 C값이 3이 나오는 거 알 수 있다. 그런 문제야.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성립한다 했기 때문에 요 놈은 항등식이 돼. 이때 요 px 값을 직접 구하는 것보다는 적당한 숫자를 대입해서 요 놈이 0 되는 값들을 대입해서 ab 값을 일단 구하겠어. 수치 대입법 쓰겠다는 얘기야. 먼저 x에다가 요거 0 되는 값인 마이너스 1 대입하면 좌변은 여기서 0 되지. 0은 요놈 다 0으로 날아가고 px 있는 놈은 여기 마이너스 a 플러스 b 요놈이 나와. 따라서 요거로부터 알 수 있는 거 a랑 b랑 같은 값이다. 요거 알 수 있어. 다시 0 되는 값인 x에다가 1을 대입할 거야. 1 대입하면 요거 1, 2, 3의 곱이니까 요거 6 나와. 그리고 나서 여기다 1 대입하면 a 더하기 b 요놈 나오니까 우리가 알 수 있는 거는 a랑 b는 3으로 같아져. 요 놈을 알 수 있는 거야.
자, 그런 상태에서 요 a 빼기 b 값은 결국 a랑 b랑 같으니까 0이 돼. 그래서 우리 p의 0 값을 구하기 위해서 x에다 0 대입하겠어. X에 0 대입하면 요놈 0 되고 여기서는 마이너스 p0이 나오지. 그래서 마이너스 p0은 더하기 b 요놈이 0 되는 값으로 나와. B가 3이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p0 값 3이 나오면 되겠네. 요놈이 답이야. 요 k값에 관계없이 항상 성립한다. 요거 k에 관한 항등식이지. 그래서 요식 k가 있는 놈을 우리가 먼저 보면 여기 x제곱 앞에 k 있고 y제곱 앞에 k 있고 여기 마이너스 8k 있으니까 k가 있는 놈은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8의 k 이렇게 쓸 수 있고, k가 없는 놈들을 여기다 써볼 건데 k가 없는 놈은 이렇게 이렇게 곱했을 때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y제곱 남고 요놈 요놈에서 플러스 3x 플러스 3y 상수항 플러스 2 요 값이 0 된다. 이렇게 쓸 수 있어. 요놈이 k에 관한 항등식이 되려면 요 값, 요 값이 각각 0이 나와야 돼. 얘도 0이고 요놈도 0이 돼야 돼. 따라서 알 수 있는 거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8이 돼야 되는 거고, 그럼 요 값은 마이너스 8이 되니까 결국 여기서 알 수 있는 거는 3x 플러스 3y 마이너스 6이 0 되는 값이니까 요 값이 6 되는 거 알 수 있고, 따라서 x 플러스 y는 양변 3으로 나눠주면 2라는 거 알 수 있어. 자, 그래서 요 식의 양변을 제곱하면 x제곱 y제곱 8 플러스 2xy 요 놈이 4가 되는 거 알 수 있어. 따라서 xy 값은 마이너스 2가 답으로 나오네. 요 x 플러스 y가 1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 xy에 대해서 요식이 만족된대. 이때 상수 abc 값 구하는 거니까 먼저 요식을 만족하는 x, y 점좌표를 만들어서 대입해 볼 거야. 먼저 0,1 대입할 수 있고 또 1,0 대입할 수 있고 두 개 더해서 1이 되는 거 대입해야 돼. 다시 이번에는 2분의 1, 2분의 1 요 놈을 대입해 볼 거야. 먼저 요 주어진 요 식에다가 0,1을 대입해. 그러면 알 수 있는 게 x 들어간 건 다 0이니까 c 더하기 2가 0이네. 요식 얻을 수 있어. 그래서 우리 c 값이 마이너스 2다. 요놈 얻을 수 있어. 이제 1,0 대입하면 b 플러스 2가 0 요식 얻을 수 있으니까 여기서 b 값 마이너스 2라는 거 알 수 있어. 여기 2분의 1, 2분의 1 요거 대입하면 4분의 a 더하기 요거 2분의 b 더하기 c 거기 플러스 2는 0 요식 얻을 수 있고, 이때 요 값이 얼마가 되냐면 b랑 c 더하면은 요게 마이너스 4니까 요게 마이너스 2가 돼. 그래서 얘랑 얘 없어지면서 0 만족하지. 따라서 a 값은 0이라는 걸 알 수 있네. 따라서 요 값을 계산하면 마비도 2고 마씨도 2니까 2 더하기가 얼마냐 묻는 문제네. 답은 4야. 여기 PN을 요렇게 약속을 했어. 자, 그러면은 요 조건에 의해서 요 식을 하나하나 써보면 여기 2x 마이너스 3의 세제곱은 a 더하기 b에 여기 p1의 x는 x가 n이 1일 때니까 x 마이너스 1 이렇게 됐다는 얘기고, c의 p2는 n이 2란 얘기니까 요거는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 이렇게 됐다는 얘기고, 끝에 d의 3은 x 마이너스 1, x 마이너스 2, x 마이너스 3 이렇게 됐다는 걸 얘기하는 거야. 자, 먼저 a 값을 구하려면 x에다 1 대입해 주면 여기서 좌변은 마이너스 1 되고 1 들어가는 순간 요놈들이 전부 다 0이 돼버리지. 그래서 a만 남어. 그래서 a값 마이너스 1인 거 알 수 있어. 자, x에다가 이제 2를 대입해 볼 거야. 2 대입하면 좌변은 4 빼기 3은 1이고 1이 되니까 우변 2 대입하면 a 더하기 b가 남고, 그리고 오른쪽에서는 여기 2가 있는 놈은 전부 0이 돼. 따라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거 a가 마이너스 1 구했으니까 b는 얼마가 돼? 마이너스 1이 왼쪽으로 넘어가니까 2가 되는 거네. 요까지 알 수 있어. 자, 같은 방법으로 x에다가 3을 대입할 거야. 3 대입하면 6에서 3 빼는 거니까 27이 되고 3 빼면은 a 더하기 2b 더하기 3 집어넣으니까 2c가 돼. 따라서 우리 요 값을 알고 있어. 요 값 마이너스 1 더하기 4니까 3이 되지. 넘어가면 2c는 24가 돼서 c 값이 12라는 걸 알 수 있어. 또한 여기 d는 최고차항 계수 x세제곱이 나올 수 있는 계수이기 때문에 요거 세제곱한 8이 나오는 거 금방 알 수 있지. D는 8이 돼. 따라서 주어진 식 a 빼기 b 더하기 c 빼기 d 이렇게 해서 계산하면 1이 답으로 나오는 문제야. 요 2차 방정식이 실수 k값에 관계없이 항상 1을 근으로 갖는데 요 1이라는 근은 x값이야. 그래서 x에다 1부터 대입할 거야. 1 대입하면 1 플러스 k배에 여기 2p 마이너스 3 마이너스에 여기 p제곱 마이너스 2에 k 플러스 q 플러스 2 이렇게 나와서 0 이렇게 돼. 이때 요놈 k값에 관계없이 이렇게 됐으니까 요 k가 있는 놈을 한 방에 써볼 거야. K가 있는 놈은 여기 마이너스 p제곱 플러스 2p 다시 요놈 마이너스 3이랑 플러스 2랑 만나는 거니까 마이너스 1에 k 요놈 되고, k가 없는 놈은 요놈하고 요놈이 k가 없는 놈이니까 q 플러스 3은 0 요런 식이 얻어져. 문제에서 k값에 관계없기 때문에 요값 0 돼야 되고 요값이 0 돼야 돼. 따라서 p값 1이 되고 q는 마이너스 3 요놈 나오니까 둘 더해서 2번이 답이야.